가빈이가 한번 맞추고.
어, 난 어디 갔지?
그냥 못
나 학생 엄마들이랑. 아 뭐야? 와.
아 이상한
응?
어, 드라이버 먼저. 조금만 길어.
뭐 아팠어 벌써?
안녕하세요. 위로, 위에서, 위에서 길게. 낮게 숙이지 말고 그냥 쭉 더 밀어야 돼. 쭉.
어, 왜 손톱이 아픈 거야?
쓰고, 쓰고, 밀고, 쭉. 밀고, 밀고, 쭉. 밀고, 밀고, 한, 쓰고, 밀고, 쭉. 길게, 길게. 한, 밀고, 쭉, 밀고, 쭉. 어, 뒤에 보고, 뒤에 보고, 중심 가면서. 오른발이랑 중심을 가면서. 이거는 공을 더 쭉 밀지. 그리고, 쭉. 엄지 받치고, 엄지 다 받치고, 쭉. 그리고, 숙이는 게 아니고, 엄지를 받치고, 그대로 이렇게 쭉 밀어야 된다.
뭐 하는 게 아니라.
숙이는 게 아니고, 밀어야 된다.
어, 어, 어서 오세요. 아유, 또 오늘 또 아픈 몰라고 또.
진짜 오랜만이다.
웃기지 마! <laughs> 안 믿어.
오늘 하고 나서 또 오늘.
어, 집에 갈 때 또 운다.
그리고, 쭉, 그리고, 그리고, 아프면 돼요. 아프면, 앞에는 그냥 살짝만. 자, 그리고, 그리고 그리고
안 아파서 할 수 있을 줄 알았더니 했더니 바로 아픈데. 할 수 있어.
그리고
나야지.
그리고 그리고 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뒤에 때리고 푸시 때리고 푸시 오른쪽으로 다 끊어야 돼요. 쭉 늘리지 말고 끊어서 아, 푸시도 짧게 또 치고 준비 그리고 들어오면서 아, 빨리 들어와야 돼. 오른발 점프싱을 하고 바로 들어오면서 아, 그렇지. 그러니까 정해진 거니까 미리 치고 하나 둘 하나 준비 치고 하나 둘 하나 그렇지. 치고 하나 둘 하나 준비 치고 하나 둘 치고 빨리 치고 하나 둘 하나 준비 치고 또 바로 들고 또 치고 하나 둘 하나 들고 어깨 들고 바로 치고 나서 삼각형 낮게 들고 하나 하나 둘 치고 갈게요. 치고 한 번 더 치고 하나 둘 짧게 빨리.
앞머리가 난리네.
네, 튕겨 쳐도 되고 드롭해도 되고 앞에 와서는 그냥 대고 때릴 수 있으면 때리고 아, 앞에다 빨리 또 그렇죠. 그냥 살짝 툭 밀어요. 그리고 그대로 아, 그렇지. 안 찌게 조금 더 빠르게 푸시처럼 들어와서 또 그렇지. 하나 둘 하고 들어오면서 툭 조금 더 되려면 짧게 짧게 한, 한 번에 한 번에 들어오면 나가려고 하지 말고 나가려고 하지 말고 그냥 툭 그렇지. 살짝 안 뜨게만 그리고 바로 툭 그리고 하나 둘 한
저 앞에 왜 안 보여?
그리고 바로 툭 하나 둘 그리고 또 바로 한 그렇죠. 그리고 바로 툭 그리고 바로 또 한 번 더 그리고 바로 툭 그리고 하나 둘.
아, 아씨 힘들어. 원래
아, 나 풀 그만 오랜만에 너무 좋아.
야, 앞으로. 푸시만. 푸시만. 짧게. 최대한 짧게, 짧게. 짧게 들고, 오른발, 강. 들고, 툭, 치고, 준비. 뛰고, 툭, 치고, 하나, 둘, 셋. 바로 들어야 돼요. 치고, 최대한 짧게. 강. 치고, 아구 힘으로, 아구 힘으로. 최대한 끊어서, 강. 치고, 그렇지. 뺐다가, 치고, 팔꿈치 굽혔다가 칠 때만 앞으로, 강. 치고, 짧게, 툭, 치고, 하나, 둘, 강. 치고, 하나, 둘, 툭. 쳐야지. 툭, 쳐주고, 강. 치고, 쳐주고, 툭. 치고, 쳐주고, 강. 하나, 둘. 쳐야 된다.
방금 이때도 치고
네. 치고, 치고, 강. 치고, 툭, 강. 하나, 둘, 툭. 치고, 툭, 치고, 툭,
오! 풀스윙 아니야.
강. 치고,
그래야 되나 봐. 양손 구십이 치라고.
치고, 하나, 둘, 강. 치고, 툭, 치고, 강. 치고, 하나, 둘, 툭, 치고, 하나, 둘, 강. 치고, 하나, 둘, 툭, 치고, 툭, 둘, 강. 그 다음에 자, 때리고요. 드라이브 주면 카트. 들어오면서 푸시. 나가서 스매시. 네 개. 알아들었죠?
그럼요.
푸시! 들어오면서 푸시. 그러니까 이걸 때리고 이거 카트를 하면서 들어가야 된다고. 들어가서 푸시를 하고 나가서 때려. 드라이브는 기다렸다가 하고 바로 푸시. 백으로, 백으로. 그게 푸시야 라운드지? 치고 준비. 하나, 둘 하고 카트 하면서 오면 바로 푸시. 또 그렇지. 엄지를 바로 받쳐야 돼요. 하나, 하고 탕 자세 맞추고 또 오른발 탕 하나 둘 치고 때리고 나서는 자세를 낮추고 라켓만 들고 카트 바로 푸시 또 그렇지. 더 들어오면서 또 준비 낮추고 탕 낮추고 툭 치고 하나 둘 치고 또 준비 하나 둘 치고 낮추고 탕 치고 바로 또 빨리 준비 치고 다시 하나 둘 치고 바로 준비 와서 와서 푸시 또 빨리 와야지. 하나 둘 치고 또 준비 어 치고 다시 하고 바로 푸시 탕 하나 둘 치고 카트 하고 이쪽 이쪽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니, 틀렸어.
하나 하고 탕 대각으로 카트 하고 바로 와서 헤어핀 놓고 나가서 여기는 못 때려도 그냥 못 때리니까 그리고 다시 카트 탕 푸시 그리고 푸시처럼 들어와서 후 하나 둘 후 그리고 또 준비 그리고 탕 하나 둘 후 하나 둘 치고 또 준비 치고 후 탕 하나 둘 치고 또 준비 치고 후 탕 하나 둘 치고 또 준비 치고 바로 후 치고 한 번 더 치고 치고 탕 치고 오! 반대로 해. 반대로 때리고 치고 백으로 들고 바로 푸시 탕 빨리 와야 돼. 치면서 탕 때리고 또 카트 하고 바로 푸시 들어와야지. 왜 자꾸 나가. 그리고 자꾸 나가냐고 치고 들어오면서 하고 바로 들어와서 끝까지 와서 푸시하고 나가서 살려쳐도 되니까 또 준비 하나 둘 하고 엄지 맞추고 하고 끝까지 자꾸 대고 왜 자꾸 나가려고 해. 치고 준비 하고 엄지 바로 엄지 바로 맞추고 바로 푸시 그리고 또 준비 치고 다시 또 바로 푸시 툭 하고 하나 둘 탕 다시 하나 둘 치고 엄지 맞추고 바로 들어오면서 툭 치고 다시 길게 때리고 엄지 들어오면서 툭 한 번 더
아, 너무 힘들어. 여기 나갈 때 뒤로 어떻게 나가는지.
오른발 하고 오른발 멈췄다 오른발부터 그렇지 뛰쳐나가야 돼. 차고 차고 나가야 돼. 차고
뒤로 가니까.
공을 보면서 나가지. 먼저 나가면 기다리게 되잖아. 하고 어디 가요? 치고 하나 둘 하고 탕 치고 다시 준비 치고 탕 치고 그냥 면으로 면으로 튀어가지 말고 그냥 면으로 갖다 대면 돼. 엄지 맞춰서 그냥 엄지 맞춰서 이쪽으로 또 그렇지. 치고 들어와야지. 치고 또 준비 하고 탕 치고 또 하나 둘 탕 다시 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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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추고 그냥 방향만 또 치고 빨리 가서 또 하나 둘 탕 치고 쳐야지 살짝 툭 하나 둘 탕 또 준비 그냥 엄지 살짝 맞춰서 툭 치고 하나 둘 탕 다시 때리고 치고 엄지 툭 치고 하나 둘 뒤에 뒤에 드라이브 드라이브 나는 이쪽만 뒤에는 드롭 나한테만 주는 거예요. 내가 중간으로 주면 이쪽은 이쪽으로 드라이브 여기는 이쪽으로 준비. 다음 네 군데 아무데나 바로 주고 빨리 가서 빨리 가서 움직여야지. 크로스 가운데 있으면서 움직여야 된다. 이쪽은 가운데 가운데 네 군데 아무데나 가운데서 살짝 그냥 툭 쳐줘 나한테.
기분이
치고 준비 치고 낮게 들어야지. 치고 가서 들어 하나 또 들어 가서 기술처럼 가도 돼요. 기술처럼 가도 돼.
지금처럼 점프싱 할 수 있으면 점프싱 아니면 이렇게 가도, 가도 된다고. 늦으면 다음 바로 빨리 준비. 치고 빨리 준비. 다음 다시 또 끝까지 끝까지 길게 또 여기 가야지. 가고 다음 그렇지. 뒤에 치고 다시 또 준비. 치고 다시 또 그렇지. 빨리 준비. 준비. 다리가 뛰 다리가 다리가 뛰어다니라고. 다리가 가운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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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들어와서 가운데 파란 선 파란 선 넘어지려고 하지 말고 파란 선 파란 선 파란 선 파란 선 파란 선 라켓 들고 파란 선 치고 가운데 쓰라고.
코치님, 이거는 아닌가요?
가운데 일로 안 가도 돼. 일로 일로 안 가도 돼. 지금 가운데 사각형 치는 거니까 가운데 또 라켓 들고 드라이브. 그렇지. 드라이브처럼 치고 또 나가서 그렇지. 계속 움직여 움직여 치고 다시 하나 열 개 둘 셋 준비. 라켓 들어야지. 넷 나가서
가운데도 안 가서
그냥 무조건 가운데 여기까지 가운데 여기로만 보내면 되잖아요. 준비.
호반은 아니고 가운데 안 가.
하나 둘 셋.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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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가운데 말고 반코트 여기 농코트 가운데. 그렇죠. 뒤에는 들어. 다시 또 들어. 왜 들어와?
가운데 들어오라며.
여기 가운데 들어가. 왜, 왜 일로 왜 오냐고. 다시 가운데 가야죠. 여기 가야죠. 아, 그렇지. 어, 넘어왔어. 다음 가고 그리고 그렇지. 준비. 그리고 천천히. 그렇지. 들어. 다음 나가서 점프. 다음 점프시 하라고. 점프시 살짝 가운데 왜 일로 가운데로 가냐고. 아니 내가 서 있는데 거기서 시작하는 거기서 왜 자꾸 왜 일로 오냐고.
여기로 오라고 먼저. 아,
거기 내 상대편이 있냐고.
언니 여기까지 오라고 가운데까지.
근데 지금 자꾸 여기로 보잖아. 이쪽으로. 그렇지. 가야죠. 어디로 갈지 모르는데. 다시 또 준비. 라켓 들고 그냥 길게 놔요. 저한테 그냥 길게 놔도 돼. 아, 그렇지. 준비. 그리고 그렇지. 그렇지. 또 준비. 라켓 들고 그렇지. 이쪽 보면서 이쪽. 아, 그렇지. 또 이쪽. 가면 가야지. 가야지.
가야죠.
하나 둘 셋. 이쪽. 이쪽.
시간이 끝나면 어떡하냐.
그렇지. 다음 또.
준비. 바로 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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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고, 그렇죠. 또 나가고. 아, 그렇지. 또 이쪽. 아. 준비 준비 준비. 치고 그냥 길게 치고, 그렇지 그렇지. 뒤로, 그렇지. 치고 뛰어야 되고, 뛰어 뛰어 뛰어. 아, 그렇지.
이거 나는 여기.
아, 보면서 들어와야지. 내가 여기, 여기 치고 일로 가면 어떻게 칠 거야. 일로 치고 앞에를 봐야지. 열받는다고 때리지 말고. 강, 천천히 딱 준비. 보고 있으라고. 보고, 강, 보고 있어. 보고 보고. 왜 먼저 움직여? 가운데 가운데. 치면서 보라고. 치면서 천천히 보라고. 이쪽으로만 보내면 되니까. 아, 그렇지. 치면서 봐. 천천히. 또. 그러니까 내가 내가 공을 천천히 보내고 하려면 천천히 보내줘야 돼. 천천히. 내가 뛸 수 있으면 천천히 공을 그냥 되듯이 보내줘야 된다고. 내가 천천히 보내, 빨리 보내 그만큼 빨리 준비를 해야 되는데. 가운데서 또, 강, 치고 천천히 보내요. 계속 뛰려면. 치고 또 준비하고, 강, 그렇지. 또 준비. 여기 준비. 그렇지. 나가고, 그렇지. 보고 또 준비하고, 강, 치고, 또 그렇지. 또 가서, 강, 그렇지. 또 준비. 치고, 그렇지. 계속, 강, 그렇지. 또 여기 치고, 그렇지. 또 나가서, 강, 또 여기 치고, 또 준비, 준비, 치고, 또 준비, 강, 치고, 그렇지. 치고, 나가서
잘했다. 잘 버티네.
준비. 다시 정확하게 천천히 공기 라켓 들고 주, 준비를 해야 돼. 보면서, 그렇지. 최대한 보면서 다시 치고, 또 그렇지. 계속. 그러니까 내가 어느 정도 공을 빨리 안 보내고 안 뜨게만 보내면 계속 뛸 수 있어요. 계속 보면서 치고, 그렇지. 준비. 치고 또 라켓 들고, 강, 다시 또 라켓 들고, 또 가서 백으로도 치고 빨리 준비. 또 준비. 그렇지. 또 준비. 가야지. 또 움직이고, 그렇지. 또 빨리 보낸다. 또 천천히 보내야지. 내가 준비 자세를 하지. 치고 나가서 또 치고 강, 그렇지. 치고, 그렇지. 또 준비. 치고 보면서 여기 치고 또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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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왜 글로 왜 가요? 가운데. 치고. 나한테 보낸다고 생각해야 돼. 나한테 그냥 쭉 밀어준다 생각하면 돼요. 안쪽에 그냥 쭉. 강, 치고. 하나, 둘, 강. 하나, 둘, 점프싱! 치고, 점프! 가볍게, 툭. 치고, 낮게 들고, 움직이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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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또 가고, 다시. 하나, 둘, 치고, 움직이고, 움직이고, 가운데 앞에 봐야지, 앞에. 치고, 면으로 쳐, 면으로 쳐, 면으로 이렇게 쳐. 면으로. 준비, 툭, 치고, 강, 강, 강. 준비, 오른발, 치고, 하나, 둘, 치고 또 준비하고, 들어오면서, 들어오면서, 일로도 가야지. 치고, 일로도 가고, 일로도 가고, 강, 이렇게 들어오면서 들어와야지. 자꾸 뒤에 있으면 뒤에만 주면 뒤에만 있잖아. 들어오려고 해야지. 이렇게 쭉. 강, 아우, 주고, 주고, 강, 더 쳐주고, 주고, 나가서, 주고, 여기, 더 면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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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그렇지. 다시 면으로, 나가서 면으로, 면으로, 다시 면으로, 여기.
너무 힘들어 이거.
안 힘든 게 어딨어? 다 힘들어. 준비요, 가운데. 그리고, 아, 그렇죠. 쳐야 돼, 쳐야 돼. 툭, 저한테 쳐주고, 그렇지. 하고, 하나, 둘, 강. 그렇죠. 그리고, 그리고, 하나, 둘, 강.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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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그리고, 다시 또 준비. 그리고, 오, 그리고, 오, 안 죽여. 다시, 그리고, 빨리 가서, 고, 빨리 가서, 그리고, 빨리 가서. 왜 자꾸 왜 일로 가냐고. 가운데 있으면 되는데. 가운데 내가 지금 차례가 어딨어. 그리고 준비를 안 하면 그쪽으로 주지. 그리고 다시 하나 뛰고, 그렇지. 뛰고, 그렇지. 다시 뛰고, 그렇지. 이쪽 다음 준비, 준비. 그리고 여기, 자, 여기, 빨리 와서, 또 여기, 가서, 낮게 들고, 낮게 들고, 낮게 들고, 낮게 들고! 죽여. 이거 준비, 다시, 당, 또 붙어, 더 붙어, 쭉. 붙어, 붙어서, 또, 여기, 또, 여기, 또, 당, 또, 여기, 당, 다시, 하나, 둘, 당, 다시, 열 개, 열 개, 죽이지 말고 열 개, 하나, 둘, 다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리고 마지막, 마지막 삼십 개.
아이고,
할 때까지, 삼십 개 할 때까지. 죽이지 말고 삼십 개.
아, 왜 이렇게.
삼십 개. 움직여야 돼요. 계속 움직여야 돼. 삼십 개. 죽이면 다시 하나, 둘, 셋. 삼십 개 하면 끝이야. 넷, 다섯, 여섯, 일곱, 보면서, 그렇지. 여덟, 끝까지 정확하게. 아홉, 다시, 다시. 하나, 둘, 셋, 낮게 들고, 넷, 천천히. 다섯, 여섯, 천천히. 야, 이거 여섯 개, 여섯 개. 일곱, 준비. 붙어야지. 여덟, 아홉, 여덟, 집어서 빨리 붙어주고. 열하나, 다시, 열둘, 준비, 열셋, 끝까지 길게, 열넷, 열다섯, 안녕하세요. 열여, 멀리 나한테, 일곱, 여덟, 아홉, 이거 스무 개, 열 개, 길게, 길게. 하나, 끝까지 정확하게 낮게 잡고, 둘, 빨리 가서, 셋, 넷, 길게 쳐야 돼, 길게. 다섯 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수고하셨습니다. 오세요. 삼십 개. 삼십 개 마지막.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가서 아홉, 하나, 둘, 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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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일부러 죽여도 돼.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개, 아홉, 열, 하나, 하나, 다시 열, 하나, 다시 삼십 개, 둘, 셋, 넷, 다섯, 여섯, 빨리 가세요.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일곱, 하나, 둘, 셋, 넷, 빨리 가서, 다섯, 여섯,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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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다섯 개, 마지막 열다섯 개. 하나, 죽이지 말고, 둘, 세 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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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홉, 열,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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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다섯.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거 너무.
이모나 와. 이모나.
진짜.